개신교와 천주교, 불교 등 국내 7대 종단이 올해 처음으로 이웃종교 화합주간 행사를 개최합니다. 종교인들이 나서 한국사회 화합과 소통마당을 마련해보자는 취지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송주열 기자가 전합니다.
1986년 창립 이후 세대와 계층, 종교 간 갈등 해결을 위해 노력해온 한국종교인평화회의가 전 국민 소통에 나섭니다. 이웃 종교 간 화합이 약 50여 개의 종교와 600여 개 교파가 있는 한국 사회에서 국민 화합과 소통을 위한 밑바탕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이 모아진 결과입니다. 그동안 7대 종단 대표들이 꾸준히 대화를 가져오면서 종교 간 화해를 시도하고 남북교류의 물꼬를 트는 등 적잖은 성과도 거뒀지만 대국민 차원에서 화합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종교 수장들 간의 대화, 중앙에서의 대화는 잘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이것이 좀 더 단단하게 또 튼튼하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풀뿌리 종교 간 대화가 더욱 이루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이웃종교 화합주간 행사는 다음 달 5일 광화문 광장에서 7대 종단 대표들의 개막선언으로 시작됩니다. 이어 행사 기간 안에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이 있는 점을 감안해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축하 공연과 체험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이웃 종교에 대한 이해를 넓히기 위해 정동제일교회와 명동성당, 조계사 등 종교시설을 방문해 미션을 수행하는 이웃종교 스탬프 투어도 진행합니다. 또 이웃종교 행사 주간 이후 두 달여 동안은 가족 단위로 각 종교 성지와 수도원을 돌아보는 이웃종교 스테이도 진행해 종교 간 공감대 형성에 나섭니다.
가정의 달인 5월에 좀 더 일반 시민들과 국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해서 정말 우리 사회의 이웃 종교에 대한 이해와 화합이 뿌리내리게 해야 되겠다 하는.
한국종교인평화회의는 또 오는 10월 6일 잠실종합운동장에서 전국 종교인 화합대회를 열어 종교 화합의 의미를 되새길 예정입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